안녕하세요, 주브로입니다. 오늘 임팩트 센터에 와봤습니다. 방콕에서 모터쇼가 개최한다는 얘기를 듣고 와봤는데요. 원래 이 모터쇼가 3월에 개최 예정이었는데 여러분도 아시는 그 질병 때문에 개최를 못하고 미뤄지다가 드디어 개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찾아와 봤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ขอความร่วมมือทุกท่านตรวจวัดอุณหภูมิร่างกายก่อนเข้าพื้นที่พร้อมกับสวมหน้ากากตลอดเวลาและเว้นระยะ
ครับ ครับ
내부는 뭐 백화점 마냥 잘 해놨는데?
엄청 큰데? 오. 야, 사람 굉장히 많은데 생각보다?
그니까.
제니 아는 언니가 여기 일하고 있대. 그래가지고 그 원래 입장료를 내야 되는데 무료 입장 시켜준대야.
그래? 여기 입장료
잠깐 기다리랴.
오.
연락 취해놨다고.
좋아 좋아. 아, 여기 티켓 사야 되는구나.
สวัสดีครับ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วัสดีค่ะ อันนี้สแกน QR code ตรงนี้นะคะ แล้วก็ใช้เข้างานได้เลยประตูทางเข้าจะอยู่ทางใช่
ขอบคุณนะครับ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เดี๋ยวดาวน์โหลดแอปนี้ก่อนนะคะ So you have to download this app first. พูดไทยเก่งค่ะ ค่ะ ที่พนักงานหน้าประตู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ครับ
ครับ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ครับ
เชิญครับ
ครับเรามาเจอหนูโวค่ะ
호호.
아, 형, 여기 저기, 아, 주차장 나 안 보여준다니까 이거.
아, 그래?
주차장 또 이게 넓게 해놔가지고 또 이거 부담스러워.
아, 이거 통상 주차장이야?
그래요, 나 주차장 괜히 형한테 저기 말 안 하려 그랬는데.
와, 기가 막힌다.
근데 이거를 여기다 어떻게 갖다 놔놨지? 중앙, 아, 여기 그치? 여기 좀 공기가 무거운데? <laughs> 많이 무겁다 여기.
야, 여기 잠깐만.
눈이
이거 쳐다봐도 되는겨 이거 차?
못 볼 것 같아. 와.
난생 처음 보는데 이런 차를?
잘생겼어 차.
응, 야, 차 잘생겼어.
그치? 아, 잘생겼어.
아주 훈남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마음에 드는 게 있다 그러면 그냥 여기서 막 계약서 쓰고 사는 거야?
모르겠다. 사는 것도 되나?
좀 이런 거 하나 사야 되는데. 아, 그지?
아니, 지금 리어카도 못하는 판국에 <laughs>
그렇지. 펠릭스도 못타 지금.
리어카도 못하고 다니는데 무슨. 아, 이렇게 시승도 되나 보다. 사람들 시승도 하네.
사람들이 은근히 스타렉스 같은 거에 관심 많이 갖는다.
야,
สะท้อนความเป็นรถสปอร์ตคูเป้อย่างแท้จริง
혹시 모르는 건긴 한데 나중에 <laughs> 또 어떻게 한 대 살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렇지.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한번 들어가서 가격이나 이런 거 좀 세부적인 거 좀 볼까?
한번 보자.
너무 비싼 이런 거 말고 적당한 거 있잖아.
적당한 거 BMW로 한번 보자.
BMW?
<laughs> 적당한 거.
야, BMW 한번 보자, BMW.
아니, 지금 자전거도 없는데 롤스로이스 이런 거 보기 좀 그렇고 BMW로 보자.
야, 이게 너무 그치. 꿈이 너무 크면 또 그것도 문제요.
그렇지.
입구랑 출구를 나눠놨다. 관리를 빡세게 하고 있네.
520D로 한번 봐. 520D.
와,
잘생겼어.
차 잘생겼어.
얼마냐?
한 달에 31,999, 32,000 바트네. 할부가 한 달에 차값만 128만원 나면 힘들겠지?
아, 좀 약간 저기지. 턱띠 한 3개 허리에 메고 사는 거지.
와, 야, 진짜 비싸다. 차이가 많이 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차이가 많이 나, 한국이랑.
한국이랑 그지?
엄청 많이 나. 이런 모터쇼 이런 데 처음 와보거든?
나도 처음 와봐.
확실히 와서 이렇게 차, 좋은 차 많이 보니까 아, 남자들이 왜 차에 대한 로망이 생기는지 알 것 같아.
나도 그럴 것 같아. 이게, 아, 진짜,
끌어오르네. 차는 잘 모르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게 진짜 타보고 싶은 그런 로망이 생기는구나.
뭔진 몰라도 일단은 소유하고 싶은 그런 욕구?
그렇지. 모르는 차종도 진짜 많어.
그러니까, 와, 이거 처음 봐, 이런 거. 1790만 바트. 근데 잘 본 건가? 맞지? 괜찮은 거 같아?
아, 이게 네 거 같은데 차?
아, 그래?
어.
아,
아, 원래 모델도 많고 한데 없다. 모델들이 하나도 없다.
모델이 없어서 좀 뭔가 좀 아쉬운 좀 부분이 있다, 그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지. 조금이 아니고.
โดยวันนี้ทุกท่านจะได้พบกับสุดยอดยนตรกรรมระดับพรีเมียมของ โดย ผ่อนเพิ่ม ในค่า งวดเพียง เดือนละ 484 รับ ทันที
태국이 일본차가 많다 보니까 도요타랑 혼다에 사람이 많이 몰려있네.
줄 서서 들어갈 정도요.
ข้อ เสนอ พิเศษ Maintenance Reminder แจ้งเตือนเมื่อถึงเวลาเข้าศูนย์บริการ พร้อม ประสาน งาน นัดหมาย Vehicle Information
그래, 이제 가격이 좀 이제 좀 현실적이다.
4만 바트.
แสดงสถานะรถยนต์ ข้อมูลขับ Happiness Mobility บริการเพิ่มความสุขทุกเส้นทางประกันภัยชั้นหนึ่ง Toyota Care บริการรถทดแทนระหว่าง ซ่อม บริการช่วยเหลือ ฉุกเฉิน
이게 100만 바트가네.
이게 3천만원이 넘네?
ตลอด 24 ชั่วโมง รวมทั้งการต่อภาษีและพรบ 2.
일단
One Price ตอบโจทย์ คุ้มค่าไร้กังวลกับค่าใช้
와, 도요타 비싸다.
ลุ่มหลงไปกับเสน่ห์อันเร้าใจ สนุกสนาน ไฟ Daytime Running Light มาพร้อมไฟเลี้ยวทั้งด้านหน้าและด้านหลัง
그냥 기본 1억에서 2억 사이구나.
와. 내부 봐봐. 내부가 고급지네, 확실히. 세련돼 있어. 그렇지.
올 때 그랩 타고 왔는데.
회장님, 제가 차로 모시겠습니다. 차로 모시겠습니다.
그래. 동상 타봐 한번. 야, 이거 딱 동상 거다.
와, 멋있다. 차 진짜 멋있다. 빨리 타! 바빠! 가야 돼.
그래?
바빠, 바빠.
알았어.
갈 길이 멀어. 빨리 타, 빨리.
얼른 시동 걸으라고.
시동은 못 걸어, 아쉽게도.
아, 그래?
형이 밀어줘야 돼.
그래?
아.
1150만 같은데?
1000만 바트. 911이다, 이거. 911. 나 아는 거 이거밖에 없어, 포르쉐에서. 911밖에 없어.
아, 너 이거라도 알아?
어.
난 아무것도 몰라.
ที่ปรึกษาด้านกา รขาย ยินดีต้อนรับและให้คำแนะนำแก่ท่าน
<laughs> 잠가놨어?
아무나 안 태워주나 보다.
ขอเรียน เชิญภายใน พื้นที่จัดแสดง ค่ะ
야, 이건 비싸갖고 함부로 못하나봐.
그런 거 같아.
근데 이런 고급차는 보기만 해도 마음이 넉넉하네.
그치. 넉넉해. 부족하지 않아서 좋다.
7,5바트요, 7,5바트.
기아차는 카니발밖에 없다. 가끔 다니다 보면 카니발 보여. 아주 가끔.
그래? 형, 저 익숙한 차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아, 사장님 오늘 저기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에? 그 말씀 얼른 해주셔요.
오늘 저희 김씨네 복숭아밭 들렸다가 저기 그렇지.
아, 복숭아만 저기 받아달라면 되는 거죠?
그거 해갖고 시장만 가면 돼.
아, 알겠슈.
동상 이거 하나 사줘라. 나 이거 파란 거 맘에 든다. 파란 거.
할부 70년 끊어. 할부 70년.
아이고 진짜.
<laughs> 죽을 때까지 하다가 갖고 남는 거 형이야.
아이고야. 가자.
그래야.
이거는 쳐다만 봐도 부담스럽다.
아유, 눈부셔, 눈부셔.
근데 벤츠가 안 보인다? 벤츠 못 봤지?
나 벤츠 못 봤어. 안 그래도 벤츠를 찾고 있거든?
아쉽다. 모델들하고 사진도 좀 찍고 그러면 더 재밌었을 텐데.
그러니까 지금 이 질병 사태 때문에 이거, 아.
동상 오늘 정하자. 나중에 차 뭐 살 건지.
나중에?
응.
난 좀 소소하게 갈냐?
뭘로?
포터 갈냐, 포터.
포터? 그럼 난 리어카.
리어카? 아, 농담이고, 진짜 좀, 나는, 그래도 이왕, 한번 딱 진짜 멋있게 탈 거 생각하면은, 비싼 거 딱 타는 게 좋지. 노력해갖고 열심히 딱 해서,
좋은 거 한번 타보자 나중에 잘 돼서.
좋은 거, 진짜 좋은 거 타봐야죠.
원래 남자들은 다 이런 로망을 가지고 꿈을 키워가는겨.
그렇지.
어때야? 괜찮아? 승차감 이런 거?
오, 괜찮은데?
나중에 진짜 차 한 대 사자. 이제 필요하긴 해. 여기 오래 지낼 거면.
그치. 그리고 또 편할 것 같아. 이거저거 막 다니고 하는 거.
지내보다가 여건 되고 하면은 차 멋있는 거 한 대 사자.
70만 바트 하네 거의.
다음에는 구경하면서 사는 것까지 같이 해보자고.
그래야.
겸사겸사 해서 다음을 기약하자.
다음 기약하고. 오케이.
오늘은 딱 뭐 살지 염두에 해둔 거니까 시장조사.
시장조사, 시장조사.
근데 조금 아쉽긴 하다. 사람들도 다 마스크 쓰고 있고 들어갔다 나올 때도 되게 번거롭고, 모델들도 이게 최소 인원만 해놓은 거래.
그게 많이 아쉽지 사실.
사진도 좀 찍고 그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원래 나는 근데 그거를 좀 기대를 하긴 했었거든 사실.
나도 기대했지.
아, 근데 또 어쩔 수 없지 뭐. 내년 것도 있잖아.
그럼.
매년 하는 거 아닌가 이거?
매년 하는 것 같아. 재밌네, 이렇게 둘러보고 하니까.
나갈까? 신기하네. 진짜 신기하고 이제 우리도 노력을 열심히 노력해서 엄청 비싼 그 슈퍼카 같은 건 아니더라도 좀 적당한 거라도 해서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자고 한번.
그러자고.
진짜 짜릿할 것 같아 딱 살 때. 그지?